어, 근데 여러분들 오늘 시작하기 전에 어, 최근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쌤이 한번 하프 모의고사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일월 이십칠일 날 구급 공무원 시험 암기 위주를 탈피할 거다라는 내용이 나왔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 문항의 비중을 줄이고 추론형 문제의 비중을 점차 늘려가겠다라고 했다는 이 말 때문에 어, 도대체 국어 영어가 어떻게 되는 거지? 너무 시험 출제 방향이라든지 경향이라든지 시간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고민이 너무 많으셨어요. 자, 그래서 제가 바로 인사혁신처에 확인 전화를 했었고 그 결과 쌤이 뭐라 그랬죠? 이번에는 그냥 그 기조대로, 출제의 기조대로 이어갈 예정이다라는 답변을 받았고 업로드를 해드렸어요. 근데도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걱정을 하셔가지고 쌤이 오늘 이월 일일에 다시 한번 전화를 드렸고 어, 이월 일일에 인사혁신처에서 다시 한번 공식적인 이런 게시판에다가도 문의를 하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요런 답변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답변은 공식적으로 인사혁신처 홈페이지에, 민원 게시판 홈페이지에 답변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쌤이 진가영 영어연구소 카페에도 바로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공부하실 수 있도록 해놨으니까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 간단하게 다시 한번 결론을 말씀드리면 금년 구급 공채시험에서 출제 기조의 큰 변화는 없을 예정이다. 그래서 국어든 영어든 우리가 공부했던 방향대로 최신의 출제 경향을 따라서 공부를 열심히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금년에는 각계의 의견 수렴과 전문가 자문을 거쳐서 출제 기조 전환의 내용을 구체화할 예정이고, 문의 주신 어떤 뭐 시험 기간이라든지 이런 것도 아직 확정된 바가 없으니까 출제 기조가 전환됐을 때는 여러분 요게 중요해요. 충분한 유예 기간을 두고 시험을 시행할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최신의 인재 경향에 맞게, 아무래도 이제 최신 경향은 여기에서 발표가 있었듯이 암기 위주는 탈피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마무리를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한 핵심 출제 포인트라든지 추론에 근거해서 뭔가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대비는 하되 출제 방향 자체가 급변하는 게 아니라 출제 기조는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각각 영역들 준비했잖아요. 그 영역들을 열심히 그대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 걱정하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는 야무지게 마무리를 할 시간이기 때문에 쌤이랑 딱 집중해서 오늘 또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